클리브 왜 저래? 사이퍼즈 아닌 것 같은데.
왜? 클리브 중이병이라 그렇지.
그런데 위에 광폭자 해놨네.
강폭자. 강폭자 맞아? 아닌 것 같은데. 물어본 뒤. <laughs> 강폭자 아닌 것 같은데.
아, 뭐야, 뭐 티엔 왜 저래? 루이스도 왜 저래?
왜? 루이스 머리 크네. 이 대가리 큰 놈 할 거야 가서. <laughs>
출동 냉동 안마라는데.
출장? 출장비. 경찰 신고해야겠다. 저 새끼 출장, 그런 출장이요, 한디. <laughs> 잡아가세요, 한디.
뭐야, 쟤 낚시왕이라는데 빅터는.
17년에 그것도. 와. 고대 인물이네, 고대 인물 17년이면.
그치, 17년이면 군대에서 나왔을 텐데.
물론,
젊을 때는 한디.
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? 종합만 보면 우리가, 지겠다. <laughs> 종합만 보면 우리가 질 것 같은데? 이거 이기려면 TN이, 클리브가 잘해줘야 되는데.
그 자기 진짜 저렇게 높은데.
TN 슈터는 무조건 방일 거란 말이지, 웬만해선.
그렇지. 큰일 났네.
내가 TN 맡을게. 클레어 넌 슈터 맡아, 알았지? 제이 너는 피터를 암살하면 돼. 그게 너의 임무야.
뭐 클리브 안 움직여요.
클리브 똥 싸나? <laughs> 똥 싸다 죽는 거 아니야, 쟤도? <laughs>
맞다.
똥 싸러 갔었나 보지. 헌터 던줄.
똥 싸다니.
헌터 던줄.
똥 싸다니. 근데 얘가 나 똥 쌀 줄 몰라요. 한데 하면 얘가
아, 뭐야. 유니콘이야, 너. <laughs>
<laughs> 피터 거기 있는데.
피터 오른쪽에 있네. 그러거나 말거나.
뭐야, 세 명 다 있네 저기. 우와, 휴턴도 있고.
얘들아, 왜 저기서 싸우고 있 지랄이오.
그러니까.
공 써, 아, 공 안 썼네, 너?
뭐지, 공 써 이겼는데. 공 썼다가 죽으면 어떡해.
뭐야, 어시가 없네?
갈라버려.
니 궁 썼으면 딱 대박이었는데. 아쉽네.
일부러 안 썼지. 너희들이 잘해야지. 근데
<laughs> 왜지? 너 궁 딱 3인궁 각이었는데, 일자로 다 있어가지고.
난 초보자라서.
괜찮아. 제이잖아.
지금 오늘 처음 했잖아, 사이퍼즈.
제이는 킬 잘 먹어. 처음에 내가 수영복 입고 있어.
당연히 이거 복귀 선물, 복귀 선물.
이 새끼 잡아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역시 우리 새끼 잘한다. 내 새끼.
<laughs> 비트 무서워 한디.
상대가 왜 이래 못하냐? 상대가 공밖에 없나, 상대?
너 그림 왜 저래?
그
아, 진짜 이상한데. 상태가 많이 안 좋네, 얘가.
<laughs> 상대 진짜 족밥인데? <laughs> 좀 문제 많네. 좀 문제가 많긴 하네, 솔직히.
그러니까.
안녕? 휴토나? 휴톤 탱이네.
왜?
뭐야, <laughs> 이 새끼 뭐야? TN도 이상하네. TN 공이네.
왜 들었어?
아, TN 나한테 맞고 들어왔어. <laughs> 내 옆에 있었는데 같이 맞음. 그냥 <laughs> 나한테 맞고 그게 들어가진 거야. 들어오고 싶은 게 아니야. 이제. 원래는 뒤치기 하려 했는데 나한테 걸림, 정확하게는. <laughs> 이거
모르고 이치 샀네. 난 따라 있구만.
좋아. ET 사면 좋지.
그렇지. 노티 박사. 그렇지. 애들 왜 저래?
왜? 뭐라 말하니?
어?
왜? 난 말 안 보이는데? 뭐라 말했니?
어, 팀이 뭐 하지?
아무 말도 안 들리는데 난?
채팅.
채팅에 말 없는데?
그런데, 위에. 속상하다, 속상. 키 잘못 빼었대.
바이바이. 꽤 쓸모가 있구나.
어, 그치. 또 이겼어, 너희들. 너희 깡패야, 한디. 저기 탱크 아니었어. 왜 이렇게 잘하지?
그 탱커인데.
설마 이티였어. 시청 국 먹고 사네.
덜덜덜. 뭐지? 무서웠어.
이티로 살았다. 역시 이티.
죽었다.
뭐 없나? 아무도 없구나.
죽었다. 루이스 궁 맞으면 죽어야지.
죽였다.
4번 좀 빨리 빨았으면 됐는데. 어? 트릭시 보여주나? Good.
야, 내가 뺏어갔어야 돼.
상대가 좀 <laughs> 너무 무지성인데? <laughs> 무지성으로 싸우는데 그냥. 좀 생각이 없이 싸워.
그냥 판수채로 왔나?
너무 생각 없이 덤벼. 아니, 생각 없이 덤빌 수도 있어.
발톱을 드러낼 때가 되었어.
근데 단체로 거지랄하고 있어 지금 상대가. <laughs>
질길 유저인가 보구나. 너무 질길 유저인데.
판수 채우러 왔는데 애들 다. 판수 유저인 판수 유저.
그러니까.
더러운 손 치워. 이 정도면 뭐 괜찮아.
애들 왼쪽 싸울 동안 나는 오른쪽 밀어야지. 뭐야, 이겼어?
애들 다
왜 이겼어? 나 없는데 거기. <laughs>
루이스 거기 있는데.
어, 죽었다. 아닌가?
트릭시 가고 있는데.
내가 이긴 것 같은데? 왜지?
왜
뭐지?
빼자.
도망쳐봐.
나 왜 이김? <laughs> 나 왜 이김? <laughs> 나 왜 이김?
<laughs>
<laughs> 나 왜 이김?
갈라버려.
야, 나 5kill 했는데 내 공격력 8밖에 안 되네.
<laughs> 오킬 킬따만 했다는 거 아니야? 그 정도면.
<laughs> 그렇네. 실달쟁이였구나 내가.
어, 루이스다. 좆됐다! 좆됐다! 어, 뭐야, 나 살았어. 아, 아깝다. 아, 진짜 아쉽네. 스킬 다 피했는데. 루이스 공은 피할 수 없음. 아, 근데 그 shard 안 맞았, 아, shard란다. 평타 맞았으면 되는데.
죽어! 내가 피가 없어.
야, DM 난리 났는데. 난리 났다. 평패. 얘들아, 이거 먹재.
좋았어.
내게 가치 있는 싸움이 되길 바래.
잉, 나만 두 번 죽었어. 너무 슬프고. 역시.
아, 죽였다. 도망쳐.
님 체력 외금.
트루퍼 너무 세.
님이 더 쌤.
트루퍼 깡패야.
님이 더 쌤.
넌 깡패야, 한디.
<laughs> 난 왜 깡패가 됐음?
<laughs>
<laughs>
너희 킬 봐. 5kill짜리 5kill.
넌 7kill인데요, 님.
<laughs> 난 디쟁 14밖에 안 되는데, 근데.
내보다 높네.
이게 더 높은데, 20분데?
그래, 나보다 높지, 그러면.
뭐지? 너 계산 못해?
아, 이과생 아니었어, 너.
더 좋은 건
아니지.
뭐지? 같은 이과생 아니었어, 우리. <laughs> 저 트리시 싸움 났대. 저기 싸움 났대, 싸움 났대. 구경 가자.
힘들었는데? 잡았어.
뭐야.
트릭시 방 아니었는데.
<laughs> 뭐지?
트릭시 방,
트릭시가 지는 거 아니면 원래 보통은? <laughs>
장가산 탱커인데. 이겼네.
아니, 원래 지는데? 그냥 싸워도. 탱이든 딜이든 막 하네.
저기야.
어디 가려고, 빅터야.
뭐지? 공 잘못 썼어.
쉣. 다스겠대.
무슨 필터?
도망쳐봐.
빅터 일어나. <laughs> 일어나. 일어나. <laughs> Good.
꽤 쓸모가.
나의 8kill!
나 3T3 <laughs> 쫄아가지고.
<laughs>
개꿀. Good. Good. Good.
더 좋은 건 흩어져라. 좋아, 잘했어.
왠지 모르지만 이겼다.
그러니까 트릭시 잘하네.
내 차가 많이 심하긴 해.
트릭시 깡패야 한디.
<laughs> 이 양아치야 안 할 거야. 이 양아치 새끼야! 라는 뜻이 안 돼. <laughs> 너 양아치니?
한디. 너 프로 게이머지 한디.
저기야.
응. 가라, 우리 전투
<laughs> 아니, 빠져버리고.
바이바이.
전투인데 싸우러 올 거야. 너희
싸우러 가야지. 다 죽여!
쓸데없는 행동이었어.
난 여기 살아있다! 아, 미안. <laughs>
저기야.
가라, 전투! 너로 정했, 아! 야, 너로 정했다! 아.
어디
끝났는데? GG.
또 키큰 선승이야. 0데스다. 처음.
맞네. 너 8키 0대시네. 솔직히 이 게임 질 줄 알았는데 왜 족밥들이지, 상대가?
패기를 부릴 필요도 없었군.
뭐지? 크게 한 것도 없는데 이 게임이 끝나 있어.